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자, 오늘 허세남, 저보다 구독자가 많은 유튜버를 모셨습니다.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지금 동남아 순회공원을 마치고 줄넘기 3번을 하고 온 배꼽빌라의 재훈! <laughs> 저 뭐야 이거?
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잠깐만.
아, 네네.
이거 뭐야 이거? 와인.
아, 저 평소에 이 물 말고 이런 거 좀 마시는 거 좋아해가지고. 아, 저 오늘 약간 허세남 컨셉이라 겸손한 이재훈 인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오늘 그 하얀이의 소개팅남 허세남으로 우리 재훈이가 또 이제 연기를 할 건데요.
오늘 진짜 허세의 끝을 한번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세를 부렸을 때 하얀이의 반응이 어떨지 제가 표정 하나하나 아주 디테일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들, Cheers.
<laughs> 가시죠.
삐약삐약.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이재훈이라고 합니다. 예, 아, 차키 좀 꺼내주세요.
근데 어디서 뵌 분 같은데?
아, 예. 아, 저 배꼽빌라라고 저, 예, 90만 채널 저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유튜브 하시는 분 맞으시죠?
아, 실을 풀고 애플워치인데, 예.
아, 네, 네, 네.
앉을게요. 아, 오다가 지금 어떤 팬분이 하나 사진 좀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사진 찍고 오느라고 조금 늦었어요.
아, 아, 역시 인기가 많으시군요.
아, 예, 앉으세요. 예.
아, 네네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이고, 아, 네.
아, 근데 사실 일반 여자친구를 많이 사귀어봤는데 제가 또 연예인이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또 여자친구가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음. 이게 막 많이 알아보시고 이러니까 조금 같이 다니시면은 조금 힘들어 하실 수도 있겠네요.
아, 그쵸. 아. 그리고 또 제가 또 여자 팬분들이 좀 많아가지고 그런 거에 여자친구가 좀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어, 그러실 수 있겠다.
일단 뭐 커피 한잔 하면서 얘기할까요?
아, 네, 그럴까요? 뭐 드실?
저 원래 호텔 로비 이런 데서 커피 먹었는데, 예, 이런 카페는 진짜 오랜만에 와보네.
네. 아, 그래요?
아, 네?
커피 나온 것 같다. 커피 나온 것 같아.
아, 나왔네요.
아, 제가 갖고 올게요.
네. 아, 죄송해요. 아, 제가 워낙 매니저가 해주는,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저는 이런 거 상관을 안 해서 괜찮아요.
아, 예.
네.
아, 참 버릇이란 게 무서워. 아, 그럼 지금 어디 사세요?
저는 수원 살아요.
수원이요?
네.
아, 저도 고향이 수원인데 지금은 저기 서울 합정동 자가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아,
네.
아, 자가.
네, 자가로.
아, 어,
사실 뭐 어린 나이에 조금 건방지긴 하죠, 자가라는 게.
아니죠. 그건 건방진 게 아니라 정말 열심히 해오신 거잖아요.
예. 아, 예.
열심히 하신 만큼 이렇게 따라온 거니까, 부럽네요.
아, 아닙니다. 아, 유튜브 이런 데서 저 많이 보셨어요?
조금 봤었던 것 같아요.
그럼 영상이랑 볼 때랑 실물이랑 지금 어때요?
똑같으신 것 같아요.
아, 영상이랑 지금이랑?
네네네.
실물이 좀 낫다는 얘기 많이 듣고 사는데.
아, 영상에서도 되게 잘생기게 나오세요.
예. 여자들 눈 다 똑같나 봐요. 참. 또 그 영상에서 제가 막 까불까불하고 이런데 실제로는 뭐 재력도 좀 있고 하니까.
아, 아, 네.
예. 아, 근데 여기 오실 때 뭐 타고 오셨어요?
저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왔어요.
아, 참. 그렇구나. 아, 저는 차를 타고 와가지고.
네, 네. 아,
어? 근데 차 키가 왜 이거지? 잠깐만요.
이거 뭐야? 아, 이거는 저번 달에 산 건데 이 차키가 또 들어있었네. 아,
아, 차가 두 대세요?
차는 원래 세네 대씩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예, 뭐 장 볼 때 타는 차 있고, 뭐 미팅할 때 타는 차 있고, 데이트할 때 또 놀러 갈 때 타는 차, 종류별로 갖고 있어요.
어, 아우, 어, 어, 어,
근데 이게 왜 주머니에 들어있었지? <laughs> 아, 참.
굉장히 능력자시군요.
아, 뭐 사실 연예인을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아, 좋아하죠.
바닷가 이런 데 좋아하세요? 요트 혹시 타봤어요?
요트는 안 타봤는데, 전 배멀미가 좀 있어가지고.
요트를 안 타보셨어요? <laughs>
<laughs> 아, 되게 즐겨 타시나 봐요.
아니, 저는 뭐 여름만 되면 요트에서 살아요.
아,
저기 동해안 쪽 오시면은 요트 싹 끌고 갈게요. 같이 한번 데이트 한번 하시죠.
아,
요트를 안 타봤다? <laughs>
음. 제가 막 유튜브 예전에 막 봤을 때랑 TV에서 나오셨었잖아요. 그때 봤었던 이미지랑 조금 다르시네요.
평소에 그렇게 까불까불하거나 개그맨 할 성격은 아니고요. 사실 어렸을 때부터 좀 엄한 집에서 자랐어요. 격식도 있고 한 집에서 자랐는데 그건 제 직업이고 제 본 성격이랑은 많이 다르죠.
약간 되게 부유하게 자라셨나 봐요.
어떻게 보면 부유한 거고 어떻게 얘기하자면 많이 갇혀 살았어요. 집이 아무리 넓어도 감시 속에 사는 게 좀 어렵더라고요.
어, 아, <laughs>
혹시 이런 질문 해도 되나?
뭐요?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지금 뭐 프리랜서여가지고
그러면 혹시 연봉 같은 거 물어봐도 돼요?
연봉이요?
네.
딱히 연봉 이런 거는 없어서
아니, 그래도 한 얼마 정도를 한 달에 버시는지.
그때그때 다 달라가지고 그냥 용돈 정도는 돼요.
한 1,000만 원대는 당연히 넘어가는 거죠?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까지는 아니고.
예?
네?
아, 달에 1,000만 원 밑으로 버세요? 많이 힘드시겠다.
음, 아,
아니, 그럼 뭐 나중에 저랑 만약에 잘 되시면은 뭐 제 앞에서 애교 이런 거 부리면 저 용돈 팍팍 들어가거든요.
음. 아, 아,
혹시 애교 살짝 볼 수 있어요?
아니, 저는 막 이렇게 애교가 많은 스타일이 아니어서. 네.
나중에 저한테만 따로 보여주세요.
음.
제 방에서.
아,
<laughs> 자, 용돈 많이 드릴게요.
음, 아, 네.
저랑 사귀시면 어디 가서 뭐 아쉬운 소리 안 듣고 사실 거예요, 앞으로.
아, 그렇구나.
사실 저가 좀 눈이 높아서 하얀 씨 정도면은 솔직히 약간 턱걸이긴 한데
아, 네네. 아, 턱걸이에요? 아, 그럼 혹시 재훈 씨는 제 기준에 지금 한 어디 정도인지 대충 예상 가시나요?
어디 정도예요?
음, 아니요, 아니요.
당연히 제일 높지 않을까?
아, <laughs> 자신감이 정말,
<laughs> 참. 솔직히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살아온 뭐 이런 환경?
아, 아, 네네네.
그리고 제가 만난 여자들. 솔직히 저는 여자도 다 뭐 모델 이런 친구들 많이 만나요.
음,
근데 우리 하얀 씨 같은 경우는 특별 케이스죠.
아, 아, 특별 케이스.
<laughs>
음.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아, 나중에 저쪽에.
화장실. 아, 호텔 화장실만 가가지고 조금 위생이 좀 걱정되는데.
아, 빨리 와봐, 오빠. 뭐 마음에 드냐고? 아, 아니야. 빨리 와.
아유 참. 아니 오늘 아버지가 저 소개팅 간다고 하니까 진짜 많이 궁금해하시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사실 결혼할 때도 됐고 며느리는 뭐 좀 있는 집안이어야 된다나 뭐라나.
어. 어.
근데 저는 사실 돈 안 중요하거든요. 사랑이 중요하지 뭐.
그쵸, 그쵸.
아, 잠깐만요.
네.
아, 또 전화 오셨네. 씨. 전화 좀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아버지.
<clears throat>
아, 지금 만나고 있어요. 아, 만나고 있다고요. 알겠어요. 아직 결혼까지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아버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근데 성에 안 차신다고 화내시면 안 돼요. 알겠습니다. 아니, 아버지가 하얀 씨 한번 보자고 하시는데 다음 주에 저희 아버지 한번 봬요. 식사나 하는 거죠 뭐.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저희 오늘 초면이잖아요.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저 마음에 안 드세요?
아, 그게 아니라 저희 초면인데 너무 좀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네. 그러니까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제가?
아직 어떤 분이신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 짜증나. 씨. 여자가 거절을 한다? 씨. 예의 없는 거 아세요, 당신?
지금 예의는 더 없으신 것 같은데.
뭐해? 왜? 잘하고 있어?
아, 빨리 좀 와요.
아, 왜?
아, 연기는 나랑 안 맞아.
앉아. 어?
이거 너무.
앉아. 솔직히 다 말한 거야? 얘 반지하에서 하는 거 얘기했어?
죄송합니다. 저 진짜 겸손하고 저 커피만 먹으면서 자랐어요.
아, 오빠 장난치지 말라 했잖아. 내가 진짜 장난치지 말라고 했지.
야,
네.
둘이 소개팅 잘하고 오빠 갈게.
아, 네, 네, 오늘 진짜 반가웠습니다.
어디 가세요?
아, parksanghyun 일로 와봐, 진짜. 잠깐 일로 와봐.
배꼽빌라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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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